존경하는 김한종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계절 아름다운 적벽이 있고 세계문화유산 고인돌 유적을 보유하고 있는 화순 출신 구복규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다문화 가족 지원에 관한 전담 행정조직 확대와 다문화 문화원 설립 필요성에 대해서 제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 변화에 있어서 눈에 띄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다문화 가족의 증가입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2019년 전남의 다문화 가족은 4만 8천여 명으로 전체 인구의 2.7%를 차지하고 있고 경기, 서울 등에 이어서 전국에서 일곱 번째로 많습니다. 또한 외국인 노동자, 유학생 등을 포함한 전체 외국인은 전국에 221만여 명이고 전남은 6만 8천여 명으로 총 인구의 3.1%에 달합니다. 전국적으로 혼인율을 보니까 해마다 감소하고 있지만은 다문화 가족의 혼인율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남은 다문화 혼인율이 제주에 이어서 두 번째로 높은 수준입니다. 그럼 전남도와 시군의 다문화 조직 현황은 어떤지 전광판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시도별로 다문화 조직 부서입니다. 여기서 전담 공무원이란 다문화 업무만 수행하고 있는 공무원을 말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전남도를 비롯한 17개 광역시도는 전담팀은 갖추고는 있지만 전담 공무원이 없거나 턱없이 부족한 행정조직으로 다문화 관련 업무를 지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전남시군의 다문화 조직 부서 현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광양시에 전담 공무원이 한 명 있을 뿐 나머지 21개 시군은 다문화 전담팀도 전담 공무원도 없습니다. 전남도는 사실상 다문화 사회에 진입했다고 볼 수는 있지만 전남도와 시군은 이런 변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고 다문화 가족을 전남도민으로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못한 것 같습니다. 또 지금까지 다문화 가족과 외국 노동자, 유학생 등을 포함한 전체 이주민들을 우리라는 틀 안에 같이 함께 하는 소통을 하는 정책을 펼치하는데 그동안 다문화 정책은 행정 중심으로 치우치지 않았는가 하는 의문마저 듭니다. 전남도청이나 시군에 다문화 가족이 근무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이래야 되겠습니까? 이에 본 의원은 다문화 가족 지원을 통해서 지원을 하기 위해서 두 가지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다문화 전담팀에 결혼 이주 여성을 계약직으로라도 채용해서 다문화 가족의 애로사항도 청취하고 다문화 가족과 소통하는 정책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요. 둘째로는 다문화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사회적 화합을 위한 교육의 장으로 다문화 문화원을 설립하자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현재 시군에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만 다문화 문화원은 한 군데도 없습니다. 우리 전남도에서 시범 내년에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를 컨트롤 타워 할 수 있는 다문화 문화원을 시범사업으로 했으면 어쩌겠는가, 이렇게 건의를 제가 드립니다. 그래서 다문화 문화원에서 그 사람들의 한국어 교육이라든가 우리 한국의 문화를 이해하고 또 자녀들이 양육하고 그 다음에 자녀들 취업도 하고 그 다음에 결혼에 이르기까지 다문화 가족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했으면 좋겠습니다. 쌍방간 소통 기반을 마련함으로써 다문화 가족에 대한 일부 편견이나 인식을 개선하는 기회의 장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다문화 가족 지원 정책은 국가 차원에서 심도 있게 고민해야 할 것이지만 우리 전남도에서도 특별한 관심을 갖고 앞서 제안드린 두 가지 사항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검토해서 추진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5분 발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